안녕하세요, 샬롯입니다. 오늘은 망고를 가지고 왔는데요. 망고의 신상들 좀 업데이트해서 잠깐 보러 들어왔습니다. 지금 요런 거 니트 셋업이 한눈에 쫙 들어오더라고요. 전에 입고 보여드렸던 그 gray, light gray의 니트 셋업 있죠? 그거랑 좀 비슷한 스타일인데 제 거보다는 좀 더 두껍고 상의 실루엣도 다르거든요. 약간 잔디 같은 느낌이 나기도 하는데 비비드한 칼라, bold 칼라 트렌드랑 딱 맞고, 일단 원단은 면폴리거든요. 면이 70%, 원단도 괜찮고요. 원사도 두툼한 편이고 칼라도 예쁘고, 그린 칼라의 이런 거는 베르사체 프린트 같은 느낌 나죠? 베르사체가 한 몇 년 전부터 확 달라져서 인기를 끌어가지고 지금 이런 복고적인 프린트를 또 많이 내놨는데 그런 게 지금 많이 트렌드로 보이거든요. 망고도 그렇고 자라도 그렇고. 페이크 가죽 셔츠 드레스 이거 괜찮더라고요. 어깨 라인이 이렇게 나와 있어서 솔직히 팔이 윗부분이 두꺼우신 분들은 좀 피해야 될 디자인이긴 해요. 되게 심플한 스타일. 허리에 벨트 매주셔도 예쁘고 여기를 쭉 다 오픈을 해서 롱 베스트처럼 이렇게 입어주셔도 예쁘고 레깅스 같은 거 입어줘도 예쁠 것 같고, 아니면 컬러풀한 스타킹 요즘에 유행이잖아요. 여기 팔뚝 두께가 싫으신 분들은 흰 셔츠랑 입으셔도 될 것 같고, 이게 되게 다양하게 좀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트렌치코트랑 이 비비드한 녹색 컬러랑 같이 매치? 꽃 프린트랑 입어주고 오버사이즈 트렌치코트 이런 것도 괜찮고, 지난번에도 보여드렸지만 그린과 찐 브라운은 잘 어울리거든요. 이 조합 되게 예쁘고, 그리고 이 바지가 high waist straight trouser crop 자켓하고 이렇게 입어주니까 귀엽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띠어리, 코스 그런 느낌. 좀 미니멀하고 모던한 느낌. 저는 플라워 프린트 원피스를 좋아하는 편인데 바닥이 어두운 컬러의 플라워 프린트, 찐 브라운에 밝은 컬러의 꽃 프린트를 올렸잖아요. 그리고 살짝 cutout이 있고, cutout 유행인데 이렇게 살짝 있는 것도 괜찮죠. 트임이 다리에 있는 게 리포메이션이라는 섹시한 드레스 브랜드로 유명한 데가 있는데 거기랑 약간 스타일이 비슷한데 이건 좀 더 노출이 없는? 이것도 리포메이션 드레스 스타일인데 약간 프렌치 느낌 나는 스타일이죠. 소매도 퍼프로 되어 있고 여기도 트임. 이 프린트도 마음에 들어요.
포켓 crop 자켓, theory 느낌, 모던한 스타일. 뒤에도 여기 이렇게 주름이 잡혀서 예뻐요. 카키색으로 bomber 자켓 느낌 나는데 좀 모던하게 풀었네요. 이런 거는 이제 high waist랑 입어주면 되게 예쁘죠? 오버사이즈 울코트, 이거 좀 패턴 신경 써서 해줬네요. 이렇게 drop shoulder에다가 이걸 동그랗게 패턴을 만들어줬어요. 허리는 쏙 들어가게. 지금 이게 점프수트거든요. 피조는 전에도 제가 보여드렸는데 발이 이렇게 걸치는, 작년부터 시도를 해보고 싶은 스타일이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신발 안쪽에다가 걸치기도 하고 신발 바깥쪽으로 걸치기도 하고. 점프수트이 catsuit이라 그래서 캣우먼 수트 있죠. 작년부터 유행을 많이 했는데 이거는 완전 all black이라서 저도 하나 사고 싶긴 하네요. 레깅스랑 터틀넥 위에 top이 붙어있는 거기 때문에 스커트 하나만 딱 입어주면 그냥 코디 끝이잖아요. 거기다가 뭐 위에 다른 걸 걸쳐주면 되고. 네온 그린과 블랙도 되게 잘 어울리죠. 옐로우랑 블랙. 이 바게트백도 지금 유행하는 90년대 shoulder bag, 리바이벌 스타일 shoulder bag. 이런 shrunken 가디건, 주른 듯한 되게 짧은 가디건도 지금 자크무스에서 많이 나와서 유행인 거고, 위에 all black으로 코디하고 밑에는 그린 니트 long 스커트로 하고, 제가 예쁘다고 한 crop 그 박시 자켓이네요. 깔끔한 스타일. 가방을 이렇게 짧게 크로스해서 매주는 게 지금 유행이죠. 솔직히 이렇게 위에다가 위를 all black으로 액세서리까지 다 해주면 밑에는 어떠한 화려한 거를 입어줘도 그냥 스타일링이 되잖아요. 다양하게 입어줄 수 있는, 이건 진짜 코디 정석. 여기도 camel, green, 블랙, 찐 브라운. 이 벨트 예쁘더라고요. 이 웨스턴 스타일 벨트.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웨스턴 부츠 신었을 때 청바지 입고 뭐 mom fit 진이나 이런 거 입고. 이거는 지금 트렌드 cutout 느낌. 옐로우와 블랙 보여주고 있네요. semi see-through tie-dye 프린트 느낌이죠? 옐로우는 화이트와 블랙과 너무 잘 어울리죠? 데님 옐로우도 예쁘네요.
프린지 데님 재킷이 있네요. 오, 프린지. 제가 좋아하는 프린지. 프린지 퀄리티가 조금 투박한 느낌이 살짝 날 것 같긴 한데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팔을 딱 팔꿈치까지 자연스럽게 걷어가지고 거기다 미니스커트에 롱부츠도 괜찮고 웨스턴 부츠 신어주면 딱이거든요. 아니면 컴뱃 부츠, 첼시 부츠, 어떤 부츠 다. 지금 미니스커트 유행이니까 이렇게 입어주면 이사벨 마랑 느낌 나는 옐로우 데님 자켓과 플리츠 있는 스타일처럼 이렇게 쏙 밑에가 좁아져야 돼요. 그리고 발목까지 돼서 웨스턴 부츠를 신어주는 이런 하트 shape, 사각 shape 네크라인 지금 몇 년 전부터 유행인데 다양한 네크라이너 나오고 있어요. 와이드 레그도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와이드 레그는 한번 제가 방송을 계획 중에 있어요. 와이드 레그도 유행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리고 요거 마음에 들어요. 왼쪽. 아까 그 자켓 같은데 거기다가 바지가 mom fit jean처럼 좀 밑에가 tapered 좁아지는 스타일인 것도 마음에 들고 신발도 완벽한 것 같아요. 게다가 아니면 웨스턴 부츠 신어줘도 되게 예쁠 것 같고 블랙과 옐로우는 찰떡궁합인 것 같고 지금도 다 그렇게 스타일링 해주고 있죠. 이런 약간 baby yellow, 병아리 옐로우도 예쁘네요. 아까 tie-dye 프린트 스커트도 괜찮은 것 같아요. 웨스턴 부츠는 종아리가 두꺼우신 분들은 좀 피하셔야 할 신발이고요. flare된 슬릿이 있는 트임이 있는 바지. 작년부터 강추드리는 아이템. 뮬을 신어줘도 예쁘고 스트랩이 많은 신발 신어주면은 다리가 드러나서 예쁘거든요. 오버사이즈 체크 입어주면 블랙으로 다 연결되니까 길어 보이는 효과를 주는 거죠. 이것도 90년대 스타일 숄더백. 저는 이것도 좋더라고요. openwork이 구멍이 뚫려 있는 걸 openwork이라고 하는데 여러 가지 느낌이 나거든요. cutout 느낌, 크로셰, 시스루, 이것도 zebra 프린트. 이렇게 길게 늘어뜨려주는 것도 예쁘고 요거를 닫아서 리본을 만들어줘도 예쁘고 short chain handbag, 이게 되게 깔끔하죠. 망고가 가방은 퀄리티가 그렇게 썩 높은 건 아닌데 가격이 워낙 저렴하니까 디자인을 좀 잘 뽑아요. 트렌디하면서 클래식하게. 안에 물건들을 많이 넣어주면 여기가 이렇게 slouch하게 자연스럽게 주름이 잡히는 그런 디자인인 거죠. 이런 니트 드레스와 스니커즈 조합은 예쁘고 데님 드레스와 웨스턴 부츠 옆에 살짝 cutout 있고 점수트에 안에 셔츠를 입어줬어요. 이런 디자인, 약간 복고적인. 여기는 갈라 네온 오렌지 귀걸이도 되게 귀엽죠? 운동화 스니커즈에 미니스커트, 청남방. 치마가 좀 더 길면은 출근 룩으로도 괜찮겠죠? 청청 패션이 여기서도 많이 보이죠, 지금? 그리고 이거는 좀 athleisure look, 스키, 골프웨어 같은 느낌. 쨍한 파란색 블루를 입어주고 밖에는 약간 남성복 자켓 같은 느낌의 오버사이즈 자켓 입고 벨트. 오버사이즈 자켓이어야 여기가 이렇게 약간 주름이 져서 자연스러운 느낌? Textured braided bag. 그러니까 가방 트렌드에서 보여드렸던 그런 느낌? 약간 오렌지에다가 블랙, 트렌치코트 조합. 셀린 느낌의 스타일링. 캡 모자, 오버사이즈 자켓, 체크 스커트. 쨍한 오렌지 백을 들어주고 저는 요거 좋더라고요. 얼룩말 패턴인데 위에는 좀 크기가 작은, 밑에는 큰 얼룩말 프린트. 이렇게 프린트 패턴 믹스 해주는 것도 세련되고 예뻐요. 트위드 자켓과 셔츠. 바지 셔츠를 굳이 안 넣어도 살짝 밖으로 넣어주고 요게 소매는 걷어서 살짝 보여주게 해주는, 괜찮은 것 같은데요, 트위드 자켓? 망고 매장 가면 한번 봐야 되겠어요. 슬릿 바지를 입어주면 운동화도 이렇게 샥 나오는? 키 작으신 분들도 저렇게 입으셔도 돼요.